우리 한번 같이 따라 합시다. 억지로 십자가 회복. 예, 이번 주부터 한 삼 주간 이 본문으로 억지로 십자가 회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묵상하려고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무엇을 하면 잘하고 싶어 합니다. 신앙생활도 잘하고 싶고 자녀교육도 잘하고 싶고 특별히 자녀의 신앙교육도 잘하고 싶고 또 부모로서 자녀로서 그리고 성도로서 직분자로서 직장인과 또는 사업인으로서도 잘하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실패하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상처를 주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내 생각과 마음먹은 만큼 잘 되지 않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삶입니다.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실패감을 경험하기도 하고 출발은 그것이 아닌데 나도 모르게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많이 어렵게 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모든 것을 잘하기에 현실적으로 우리의 역할들이 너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역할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많이 심적인 부담을 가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선 자리에서 정말 기쁨과 감사 속에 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린 경우 우리는 억지로라는 현실에 서게 되면서 점점 고민에 놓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뭘 해도 우리가 기쁨과 감사가 넘칠 때는 어떤 길도 감사함으로 가게 되고 또 어떤 헌신도 그냥 기쁨으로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고 잃어버린 경우 오늘 억지로라는 단어, 그 단어 속에서 우리가 오늘도 현실에 서면 많은 고민과 갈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내가 이 일을 해야 하는가 아니면 포기해야 하는가 하는 고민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판단할 때에 보통 그리스도인들은 은혜를 제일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계속 되면 우리가 섬기는 것을 또 그 어떤 일을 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은혜가 되지 않으면 점점 내 안에 추청거리는 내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은혜가 안 되는데 계속 한다는 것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은혜가 안 되는데 이렇게 계속 한다는 것은 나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중인격자로 보여질 것 같은 그런 고민도 우리 안에 가지게 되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볼 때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늘 은혜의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보고 있지만 실상 내 안에는 이런 어떤 은혜 떨어짐에 대한 고민과 갈등이 우리 안에 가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목사로서 목회를 굉장히 잘하고 싶고 또 설교도 잘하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설교를 늘 은혜 충만한 데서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억지로 또는 의무감 속에서 할 때도 있습니다. 저도 일주일을 이렇게 돌아보면요, 보통 설교를 새벽 기도를 여섯 번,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 주일 두 번 해서 총 일주일에 열 번의 설교를 하고, 그것이 한 달이면 공식적인 설교만 해도 사십 편의 설교를 하게 되어집니다. 너무 많은 설교가 은혜 속에 있을 때는 괜찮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상당히 설교하는 사람도 부담스럽고 설교를 듣는 성도들도 부담스럽다라는 것입니다. 큰 교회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교회 목사님들은 보통 일주일에 한두 편의 설교를 하지만 주일은 새벽부터 시작해서 그 한 편의 설교를 가지고 여섯 번, 일곱 번 쉬지 않고 하는 것도 쉬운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설교를 하루 종일, 물론 대상은 다르지만 한다는 것은 스스로도 좀 식상되어지고 체력적인 부담도 되는 것입니다. 작은 교회 목사님들은 설교가 너무 많아서 부담이고, 그리고 큰 교회 목사님들은 또 큰 교회대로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저 역시 기쁨과 감사 속에 할 때는 별 문제가 없이 설교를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되어지면 오늘도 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합니다. 내가 이렇게 억지로라도 설교를 해야 하나? 나를 속이는 것보다 차라리 성도들에게 오늘 제가 은혜가 없어서 설교를 못하겠습니다. 다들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성도들에게도 낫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제 안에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고백을 가지는 것 역시도 무엇을 말합니까? 실제로 저도 억지로 의무감으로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껏 제가 영적인 경험 속에서 고백할 수 있는 한 가지는요, 억지로 설교를 해서 실패라고 생각했는데 그날 성도들이 저에게 와서 목사님, 오늘 설교 정말 은혜되었습니다 라고 반응을 보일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얼마나 깜짝 놀라겠습니까? 저는 의무감 속에서 억지로 그렇게 했는데 저 역시도 억지로 어쩔 수 없이 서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말씀을 전하다 보니 거기에 또 다른 은혜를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몸이 좀 피곤해서 좀 대충대충 하고 좀 짧게 끝내야지 그렇게 마음먹은 날, 제가 지금까지 짧게 끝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도리어 스스로가 야, 은혜 충만하다, 오늘 필 받았다, 영감이 막 풍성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말씀을 힘있게 전했는데 성도들의 반응이 별로 썩 좋은 반응을 보지 못할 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이것을 보면서 제 안에 하나의 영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은혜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도 그 은혜를 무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내가 결정하는 실수를 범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인데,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데, 오늘도 내 환경과 내 상태와 그리고 내가 처해 있는 상황과 내 마음의 어떤 그 모습을 가지고 지금껏 내가 은혜를 결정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은혜의 결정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결정하는 은혜는 항상 제한적입니다. 내 생각 속에 갇히는 것이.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은혜는 무한한 은혜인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내가 받고 취하는 은혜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보다 내가 받는 은혜에 더 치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지다가 지치신 주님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갑니다. 주님 대신 지는 십자가이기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지는 것이 당연하고 영광으로 생각하는 것이 당연해야 하는데, 오늘 시몬이 지는 십자가를 향해서 성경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라고 말씀합니다.
억지로 같이 가는 것도 힘든데 거기에다가 십자가까지 나에게 지게 만드는 것이 시몬에게는 어쩌면 고통이고 고민이고 아픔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 말씀 초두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침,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마침이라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에는 우연이 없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우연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마침이라는 그 단어 속에서는 내가 볼 수 없었지만, 내가 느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시몬이 스스로 생각할 때는 오늘 시골에서 나와서 그냥 다른 목적을 가지고 그 길을 올라갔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길이 목적이 아니라 내 안에는 다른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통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정인지도 모릅니다. 그 길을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 길을 가다가 그냥 여러 가지 구경거리가 생겨서 걸음을 멈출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시몬에게 있어서 주님 대신 내가 오늘 기쁨과 감사 속에서 오늘도 내 안에 은혜가 충만해서 모든 십자가를 내가 지겠습니다. 오늘 주님은 좀 쉬고 계십시오. 저에게 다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지고 가던 십자가의 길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시몬아는 나는 십자가를 지는 것이 목적이 아닌데, 오늘 내가 이 길을 가는 목적은 이것이 아닌데 왜 하필이면 내가 라는 그런 어떤 마음 속에서도 이 시몬아는 그런 어떤 이 억지로라는 단어 속에 우리가 묵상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결코 은혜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몬은 억지로지만 하나님은 시몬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나는 억지로지만 하나님은 나를 준비해 놓으셔서 은혜 안에 오늘도 세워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지금껏 우리의 판단의 기준이 은혜가 되는 것은 맞지만 은혜의 결정권을 내 손과 내 마음에서 내려놓고 하나님이 결정하도록 그 결정권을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그것이 우리 안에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한데 내 상태 때문에, 내 어떤 지금 처해 있는 환경 때문에, 내 모습 때문에, 내 마음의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 때문에 마치 은혜가 절대 되지 않을 것처럼 이미 내 안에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이 오늘 어쩌면 우리 안에 큰 영적인 실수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그런 결정을 내립니까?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인 것이죠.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도 그 상한 마음까지도 고치시기에 충분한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섬김의 영역을 감사와 기쁨으로 하면 더욱 은혜가 넘치지만, 비록 오늘 내가 억지로 의무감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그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그 섬김을 위해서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주의 성전 안에 정말 예배